안녕하세요. 서백희TV의 서백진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코로나 감염 상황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2020년 6월 5일 고이케 유리코 도쿄 도지사는 새로 나타나는 감염 확산에는 일정한 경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경향이라는 것은 젊은 층과 유흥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일본 정부가 비상사태 선언을 해제한 이후 감염자의 44%는 30대 이하에서 발생했으며 이 중에서도 유흥업 종사자와 이용자의 비중이 높았다는 겁니다. 문제는 유흥업소의 특성상 제대로 된 감염 경로를 추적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다는 건데요. 실제로 비상사태 선언 이후 발생하고 있는 감염 중 55%가 경로를 추적할 수 없는 지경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 양성 판정을 받은 한 남성 접대부는 알코올 소독과 체온 측정은 하고 있지만 마스크 착용 여부는 신경 쓰지 않는다. 술을 돌려 마시기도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며 한때는 많은 업소가 휴업했지만 대대적으로 공지하지 않을 뿐 지금은 대부분 영업 중이라고 밝혔죠. 게다가 업소에서 일한 걸 밝히지 말고 프리터라고 대답하라며 지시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이미 충분히 검사를 거부하고 있는 일본인데요. 성급하게 비상사태 선언을 해제한 것이 오히려 코로나를 음지에서 확산되도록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감염이 확인되더라도 우리나라처럼 행적을 조사할 수 없는 일본으로서는 대처하기가 더욱 까다로울 텐데요. 과연 일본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이런 놈들은 멸종했으면 좋겠다. 일본에서 평범하게 생활한다면 전혀 필요 없는 인종이다. 전혀 필요 없는데 영업하는 유흥업소. 너희들은 가게에서 숙식을 해결해라. 도시에 나오지 마라.
호스트 클럽을 박살내면 도쿄 감염자 수는 제로가 되겠지. 반대로 말하자면 호스트 클럽이 있는 한 도쿄 감염자는 사라지지 않는다.
이런 놈은 시설에 감금, 방치해서 자연 치유를 기다리게 해야 한다.
이런 녀석들은 태연하게 영업하는데 일반 음식점이 자숙을 못 견디고 폐점한다니 너무 이상하다.
이놈들을 치료해야만 하는 의료 관계자가 불쌍하다. 호스트 클럽은 영업을 정지해야 한다. 유흥 주점 다음은 호스트, 이 다음은 뭘까?
감염된 건 제일이겠지? 내성을 가지고 있는 일본인은 만원 통근 열차에서도 문제없다.
젊기 때문에 심해지지 않을 거고 항체가 생기면 무적이라고 생각하겠지.
호스트가 감염되었다면 손님의 감염은 몇 배가 될 것 같은데 그 수치는 아직인가?
호스트도 그렇지만 손님도 문제다.
코로나가 만드는 전형적인 증오다. 이 녀석들은 법률을 어기지도 않았는데 표적이 되고 있다. 도지사가 이렇게 유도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도쿄인의 민도는 정말 쓰레기다.
그래도 이번에 집단 감염이 터졌으니 이제 유흥 관련으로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최하층의 사람들 때문에 많은 성실한 가게들이 폐점에 몰려버렸다.
호스트의 손님은 업소 여자들이 많다고 한다. 다시 말해 유흥업소를 이용하는 일반인과 그 지인도 모두 위험하다.